우리는 오랫동안 권위주의 시대를 살았기 때문에 정치가 시민들이 선용하고 자유롭게 어, 본인들의 삶을 개선할 유용한 도구라는 생각은 별로 못 해본 것 같습니다. 민주주의는 시민이 정치를 어, 선용할 수 있는 체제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. 시민이 정치를 이해하고 그것을 시민의 삶의 여러 조건들을 개선하는데 어, 유용한 도구로 어, 쓰일 수 있어야 된, 어, 된다는 뜻일 겁니다. 어린 어, 아이들에게 정치는 어, 앞으로 본인들의 살아갈 사회나 공동체에 대한 거기 때문에 대부분 민주주의가 잘 자리 잡은 나라들은 이른 시기부터 아이들에게 정치를 가리키는 것을 권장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인간이 갖고 있는 슬픔과 뭐 고통과 어떤 뭐 연대와 또는 행복과 또는 다른 사람에 대한 애정 뭐 이런 모든 요소들이 어렸을 때 한번 어 자신의 내면 속에서 검토되면 어 타자나 또는 어 약자에 대한 배려의 마음을 더 깊이 갖는 어 아이들 또는 청소년 또 미래의 시민으로 성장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. 정치학이 갖고 있는 풍부한 어떤 사고의 원천들이 아이들에게 좀 이해되고 접해지는 계기로 이 강의가 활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.